자, 교육 서비스 운영 전략을 위해서 저희는 크게 네 가지 키워드를 뽑아봤습니다. 교육 서비스를 위한 전략을 짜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 지역 특성을 분석해야겠죠. 그야말로 부모님들의 교육열, 이것은 곧 교육 투자 의지와도 연결이 되고요. 입시 민감도나 학원 경쟁도를 한번 분석해 봅니다. 두 번째, 학부모 성향. 상담 스타일은 어떤지, 논리적인지, 감정적인지, 실적형인지, 그리고 정보를 습득하는 방법, 신뢰의 요인은 어떤 것들을 필요로 하는지, 재원생을 분석해서 현재 우리 학원에 있는 아이들의 성적 분포, 그리고 어떤 프로그램이 효과를 내고 재원생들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는지, 그리고 우리 학원의 강점, 불안, 시기별 등록과 성과 요인이 뭔지를 분석한다면 이 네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전략을 짤 수 있습니다.